욕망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1절에 보면 어떤 부자와 그 부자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등장합니다. 그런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돈을 낭비한다는 소문이 들렸고 부자가 이것에 대하여 조사를 시작했는데 결국 이 청지기에게 해고를 통보합니다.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구걸하자니 부끄러웠습니다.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일일이 불러서 빚을 차감해 주었습니다. 예를 들어 기름 100말을 빚졌는데 증서에 50이라고 쓰라고 그렇게 수정합니다. 밀 100석을 빚을 진 사람에게는 80석이라고 쓰게 하였습니다. 청지기는 빚을 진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런 호의를, 은혜를 입은 사람은 그 은혜를 갚아야 하는 의무가 형성되고 또 그 사람과는 상호 우정의 관계가 형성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직분을 빼앗긴 후에 그들에게 환대와 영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형성되는데 이런 계산을 아주 빠르게 이 청지기가 한 것입니다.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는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지금 이 청지기를 칭찬한 분은 예수님이 아니라 주인입니다. 주인이 이 청지기를 칭찬한 이유는 이를 지혜롭게 했기 때문입니다. 주인은 상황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. 주인 입장에서 보면 재산상의 손해를 본 것이죠. 그만큼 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. 그런데 주인은 청지기의 지혜로운 대처로 인해서 굉장히 자비롭고 은혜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주인은 다른 관점을 갖기 시작했고 청지기의 행동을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인정해 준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이 대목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그들이 자기들끼리 거래하는 것에서 빛의 자녀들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이렇게 지혜롭고 민첩하게 대응할 것을 예수님이 촉구하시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 방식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9절입니다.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십니다. 이건 돈으로 우정의 관계를 형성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. 그런데 왜 돈을 불의하다고 이야기했을까요? 그 재물이 없어질 때가 있기 때문에 불의한 재물이라고 한 것입니다. 돈은 이 세대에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. 자, 여기 10절에 보면 지극히 작은 것과 불의한 것, 남의 것, 이것은 이 세상 경제를 말하는 거예요. 불의한 재물을 말하는 거예요. 이 세대에 속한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자원을 사용하여서 충성할 때 큰 것과 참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. 큰 것과 참된 것이 이게 바로 영원한 거예요. 영원한 처소를 말하는 거예요. 우리가 이 돈과 욕망의 종살이에서 벗어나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, 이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법, 첫 번째는 우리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진실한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. 우선 내가 공동체의 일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. 세 번째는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복음은 우리 인간의 욕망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능력입니다. 완벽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복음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모두가 복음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. 복음은 이런 거예요. 하늘 아버지 기쁨에 참여하는 거예요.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. 그리스도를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